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늑대인간을 보고 동굴로 따라 들어가지만 동굴이 너무 어두워 망설이다 뒤에서 갑자기 놀래키는 옥규와 마을로 돌아가게 된다. 달이는 마을로 돌아와 학교에 가서 늑대인간 책을 찾아보다 천둥의 속성책을 읽고 훈이의 능력을 좀 더 자세히 알게 된다. 그리고 늑대인간 책을 읽지만 늑대인간은 이미 멸종한 상태라고 적혀있어 달이는 잘못 봤나 생각을 하게 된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할수록 잘못 본 게 아니라는 확신이 든 달이는 곧바로 다시 그 동굴로 가게 된다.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니 그곳에는 정말로 늑대인간이 서식하고 있었다. 찾았다. 이 동굴로 들어갔는데 아이씨, 너무 어두워. 뭐가 보여야 들어가지. 하나도 안 보여. 야, 저 뭐 밝은데 저 안쪽은? 뭐지? 어? 왜 밝지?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밝아? 아, 뭐야? 뿔이 있는데? 조용히 들어가 봐야겠다. 뭐 있는 거 아니야? 횃불, 횃불. 야, 피! 피가 이 안쪽으로 이어지는데? 쓱 한번 봐야겠다. 안 보여. 늑대, 야, 늑대인간, 늑대인간, 늑대인간. 진짜 늑대인간 아니야, 저거? 늑대인간 확실하지? 늑대인간이 멸종한 게 아니었었네. 아, 이렇게 숨어 지내나 보다. 사람들한테 들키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니면 다크니스가 무서워서 숨어 다니는 건가? 근데 일단 늑대인간이 난폭할 수 있으니까 몰래 나가야겠지, 아무래도? 어이씨, 몰래 나가야겠다. 나 소리 낸 거 같은데? 들킨 거 아니겠지? 괜찮겠지? 씨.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다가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들켜버렸네.
뭐야? 뭐야? 옥규, 옥규? 오, 야! 옥규야!
나는 사실 늑대인간이야.
뭐야? 어? 어? 너가 늑대인간이라고?
음, 계속 비밀로 해오고 하고 있었는데,
그럼 넌 인간이 아니라 수혜인인 그쪽 종족의 늑대인간인 거야?
반인 반수야.
아, 왜 비밀로 한 거야?
이걸 비밀로 안 하면은 다크니스가 찾아와서 날 또 잡아가거든.
아, 예전처럼 되풀이 될까봐.
맞아.
그래서 비밀로 했구나. 그러면 늑대인간은 더 이상 너 말고는 존재하지 않아?
음.
한 마리도 없는 건가?
나는 아직 본 적은 없어.
아, 한 마리도 없는 거야, 너 말고는?
음.
아,
일단 이 사실은 비밀로 해주라.
어, 알았어. 근데 나 하나만 약속해줘. 아니지. 하나만 내 부탁 좀 들어줘.
뭔데?
늑대인간으로 변신해줘. 오! 야, 너 대박이다. 야, 오! 야, 그러면 마법도 쓰고 막 늑대인간도 돼가지고 늑대인간 되면 뭐 어때? 막 냄새 막 후각 좋아지고 막, 막 그런 거 있어? 빨라지고?
얘 늑대 인간이 되면은 뭔가 인간에서 좀 더 강화된 몸을 얻을 수 있다 해야 되나?
어.
점프력도 겁나 어?
오, 진짜네. 손톱으로도 막 잡아먹어 막 그래?
맞지? 손톱이 되게 길어지지.
그럼 너는 밥을
동물들로 주식을 하지. 육식.
나는 안 먹지?
왜 먹어줄까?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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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잡아 먹어줄까? 아유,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 장난이라도 하지마. 그러면 이건 비밀인 거야?
비밀로 해줘.
아, 야, 그러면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네. 아니, 그러면 야, 잠깐만, 나 할 말 있어.
뭔데?
일로 와봐, 씨. 내가 그때 여기서 늑대인간 봤을 때 너 내 뒤에서 놀래켰잖아.
그치?
이거 완전
왜 잡아먹어줄까?
미안해. 아니야, 뭐라 하지 않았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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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아주 아주 착한 친구구나.
어, 알겠어. 음.
아, 오씨, 근데 대단하네. 힘들겠다, 야, 근데. 야, 옥규야.
어?
나 너한테 보여줄 거 있어.
뭔데?
짜잔!
오, 리오르 이거 어디서 잡았어?
여기, 뒷산, 뒷산!
어, 여기 뒷산에 리오르가 조금 있긴 하더라고, 가끔씩.
오, 리오르지로.
이거 빨리 진화시켜.
그러려고 꺼내고 다녀야겠어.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야, 옥규야.
어,
그러면 너는 언제부터 늑대인간이었던 거야?
나는 태어났을 때부터 쭉 늑대인간이었어.
아, 늑대인간은 막 물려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그렇게 되는 거야?
어, 맞아.
그럼 부모님은?
부모님은 그 음과 양의 전쟁이라고 알아?
알지, 그 대전제.
어, 그때 하늘나라로 떠나셔서 지금 나 혼자 남은 거야.
아, 그렇게 된 거구나. 그러면 다른 늑대인간을 본 적이 한 번도 없겠네.
지금은 한 번도 못 봤어. 진짜 한 명도 못 봤어, 진짜로.
막 동족의 냄새 막 그런 건 안 나? 아직?
어,
늑대인간이 확실히 멸종을 했나 보네, 그러면. 야, 옥규야. 늑대인간 변신해봐.
어.
왜?
오, 야, 어디 동물 없냐? 나 동물 사냥하는 거 보고 싶어. 동물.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나는 주로 이제 돼지를 많이 먹어.
돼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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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돼지.
내가 삼겹살을 좋아해서
여기 돼지 있어. 야, 두 마리나 있네. 오, 한 방이야?
나는 이제 손톱으로 다 물어뜯지.
오, 야, 이것도, 이것도. 오, <laughs> 저기도.
여기 좀 밑에 있는데 일로 와.
아, 도망가는데?
동물들이 나만 보면 계속 도망가더라고.
오, 당연하지. 죽이는데 <laughs> 도망가지. <laughs> 야, 너 대박이다.
<laughs>
야, 이거 애들한테는 완전히 비밀로 해야겠네. 어쩔 수 없이.
그치.
비밀로 하면서 살아야겠다. 괜히 오해해가지고 그때처럼 또 막 다크니스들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비밀이 안 되면 큰일이 나지 않을까?
그치? 나도 비밀해줄게. 나 입 무거워.
어, 오케이, 오케이. 믿는다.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우리 또 친구 의리 아니겠어? 의리?
어, 의리, 의리, 의리. 이건 의리지.
의리, 의리! 그치, 그치.
의리, 의리.
의리, 의리. 흐에!
흐.
포켓몬 좋은 거 잡았어?
나는 아직 못 잡았어. 그래서 뭐 좋은 게 안 보이던데.
늑대인간이니까 루가루암 잡는 거 어때?
어, 루가루암 여기 근처에 있나?
루가루암 저기 숲 가야지, 숲.
오케이. 그럼 난 늑대 위주로 한번 잡아볼까? 포켓몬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루가루암 잡아도 좋을 것 같아.
음,
너가 속성이 불이잖아.
불이지.
불이면 뭐가 있지? 너가 지금 일단 리자몽 있잖아.
어, 파이리가 있어.
그니까 파이리. 늑대랑 어울릴 만한 불타입이 뭐가 있을까?
윈디 어때?
윈디 나쁘지 않다.
어, 윈디 나쁘지 않은데?
가디 잡아서 하면 되겠다.
음.
아, 그것도 저기 숲 가야 돼.
아, 난 그리고 엔테이도 보고 싶어.
엔테이 나쁘지 않지. 엔테이랑 너랑 싸우면 누가 이겨?
그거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 상황이 오면?
아, 자신은 있다 이거야?
어, 뭘 돼지도 한 방에 이렇게 막 죽여버리는데 <laughs> 뭘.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서 웃겨, 너 혹시?
뒤에.
뒤에 있어? 오케이, 우리 일단 마을로 넘어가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마을로 넘어가서 마을에서 일단은 집에 가서 이것저것 정리하고 끝을 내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희는 마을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을로 저희가 돌아왔고요. 마을로 돌아왔으니까 일단은 집에 가서 이것저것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규 들어가.
오케이, 나 간다.
나도 집으로 가야지. 아유, 힘들다. 오늘 이런저런 일이 많았어. 일단 집으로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 편에 만나요.